Hi.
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코딩놀이 코블입니다. 오늘은 코블S의 입력장치 중에서 버튼 스위치를 활용한 기초 코딩을 배워볼 건데요. 버튼 스위치는 블록 상단에 버튼 스위치라고 적혀있는 입력장치로서 블록에 달린 버튼을 눌렀는지 여부에 따라 다양한 코딩 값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간단한 기본 예제를 통해 버튼 스위치를 이용한 on, off의 개념을 이해해보고자 하는데요. 버튼 스위치와 코블 보드를 활용하여 불빛을 내는 초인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보드와 버튼 스위치를 먼저 연결해 볼까요? 버튼 스위치는 보드의 센서 일 또는 센서 이 포트에 연결선을 이용하여 연결하면 되는데요. 연결선은 이 핀, 삼 핀, 사 핀의 세 종류가 있습니다. 몇 핀의 연결선을 꽂아야 할지는 보드와 입력 또는 출력 블록의 연결 부분을 확인하면 됩니다. 버튼 스위치의 경우 센서 일의 포트가 삼 핀이고 버튼 스위치의 포트가 삼 핀이기 때문에 이 삼 핀 연결선을 활용하여 연결하면 되는데요. 연결을 한 후 유에스비 케이블로 피씨와 코블 보드를 연결해줍니다. 버튼 스위치는 버튼 스위치 블록을 활용하여 코딩을 하는데요. 여기서 포트란 버튼 스위치를 보드에 연결한 곳을 말합니다. 센서 일에 연결했다면 포트 일을, 센서 이에 연결했다면 포트 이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우리는 센서 일에 버튼 스위치를 연결했기 때문에 포트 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코딩을 하기 전에 버튼 스위치의 기본적인 on, off의 개념을 이해해 보도록 할까요?
버튼 스위치를 눌렀을 때와 누르지 않았을 때 이 두 가지의 경우를 컴퓨터는 이진법으로 받아들입니다. 일인지 영인지로 말이죠. 즉, 버튼 스위치 값이 일이면 on, 눌러진 상태, 영이면 off, 누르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이해가 가시나요? 이를 바탕으로 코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우리는 버튼을 눌렀을 때와 누르지 않았을 때 두 가지의 경우를 활용해야 하기 때문에 만약 무엇이 아니라면 블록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깃발을 클릭했을 때 만약 버튼 스위치가 일이라면, 즉 버튼 스위치를 눌렀다면 엘이디는 각 포트별로 빨강, 노랑, 보라로 빛을 내고 부저는 솔을 일 초간 소리 내도록 설정해줍니다. 그리고 버튼 스위치가 일이 아니라면, 즉 버튼 스위치를 누르지 않은 상태라면 엘이디에 들어온 불을 끄도록 만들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무한 반복하기 블록을 활용하여 해당 스크립트를 계속해서 반복하게 만들어주세요. 깃발을 눌러 스크립트를 실행하면 멜로디 블록을 이용하여 음계를 늘리거나 무지개 엘이디 블록을 이용하여 다양한 색을 내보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다양한 코딩 값이 가능하답니다. 오늘은 버튼 스위치를 활용한 기본 예제를 소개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다양한 예제로 찾아오겠습니다.